이스라엘과 유대인을 소재로 한 다큐멘터리 영화 회복, 용서에 이어 제3성전을 만든 김종철 감독이 뉴욕을 방문했습니다. 그는 뉴욕 온유한 교회에서 간증 집회를 열고 새 영화 제3성전을 상영하는 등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. 지난 5일 뉴욕의 온유한 교회에서 간증 집회를 연 김종철 감독은 이스라엘과 중동에서 일어나는 최근 소식을 전했습니다.
저는 이스라엘이란 촬영 현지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되고 또 많은
그는 이곳에서 일어나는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 하나님의 시간표는 마지막 시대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
인터뷰를 해야 되고 촬영하는 그 양이 일단 뉴욕에 있는 그 한인 디아스포라 교회에서 제가 만든 세 번째 영화 제3성전을 상영하기도 하고요. 또 어떤 교회에서는 또 간증 집회도 하고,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금년 6월 달에 뉴욕 브루클린 지역과 또 워싱턴 DC 쪽에서 그곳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행사를 해요. 그 행사에 제가 이번에 금년도에 총 진행 감독을 맡아서 현장 답사와 여러 가지 기술적인 문제들을 알아보고 해결하기 위해서 이번에 왔습니다. 한 15년 동안 이스라엘을 계속 왔다 갔다 하고 30번 정도 이스라엘을 갔다 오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스라엘을 통해서 새롭게 깨닫게 된 사실이, 이스라엘은 그냥 단순한 나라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향해서 갖고 계신 거대한 계획과 시간표가 있는데 그 계획표와 시간표 속에서 우리가 어디쯤 와 있는지를 가장 명확하게 명쾌하게 알 수 있는 나라, 알 수 있는 도시가 이스라엘이고 예루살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성전을 둘러싼 다양한 계층의 다양한 시각들이 이 영화에서 소개가 됩니다. 그러면서 결론은 각자 관객이 알아서 생각할 몫이긴 하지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 성전이 세워지게 된다면 그것은 분명하게 마지막 때다. 그러면 우리는 지금 그 마지막 때에 아주 가깝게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, 관객들에게 그 정도의 느낌을 주면서 이 영화는 끝을 내거든요. 하나님께서 결국은 이 영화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에 살아가야 되는지, 신앙인으로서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를 하나님께서 관객들에게, 크리스찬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